샬롬, 안녕하십니까? 안양시은샘교회 신현재 목사입니다. 욥기 사십이 장 십육, 십칠 절 말씀으로 고난은 짧고 행복과 안식은 영원합니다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 후에 욥이 백사십 년을 살며 아들과 손자 사대를 보았고 욥이 늙어 나이가 차서 죽었더라. 인간은 보이는 것에 소망을 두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보이는 것을 소망하는 것은 소망이 아니고 보이지 않는 것을 소망하는 것이 진정한 소망입니다. 눈에 보이는 겨자씨는 작지만 그 겨자씨는 자라서 큰 나무가 되고 새들이 가지에 깃들게 됩니다. 눈에 보이는 누룩은 적습니다. 그러나 누룩을 밀가루 서말 속에 집어넣으면 온통 부풀어 오르고 풍성한 빵이 만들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보이지 않는 소망으로 눈에 보이는 것은 적지만 그것이 품고 있는 가능성은 무한하기 때문입니다. 욥이 당한 고난의 기간이 얼마인지는 정확히 추정하기는 어렵지만 아무리 길어도 그가 누리, 그가 후에 누린 안식이나 행복과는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당하는 고난의 기간은 성경의 표현을 빌리면 잠깐입니다. 사실 고난을 당할 때 그 기간은 항상 길게만 느껴집니다. 일일 여삼추라는 한자 성어에서 알 수 있듯 하루를 살아도 마치 삼 년을 산 것 같은 느낌을 갖는 것입니다. 고난의 강도가 크면 클수록 느껴지는 기간도 길어집니다. 하룻밤새 십 년은 더 늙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고난을 견디지 못하는 이유가 여기 있고 타협에 유혹을 받고 신앙이 심하게 요동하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하지만 본문 말씀을 통해서 더 이상 속지 마시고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정반대의 상황을 말합니다. 그것은 잠깐이라는 것입니다. 시간으로 칠 가치조차 없다는 말씀이고 지나고 나면 아예 기억조차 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아이 낳는 고통에 비유하셨습니다. 여자가 임신을 하면 생명 잉태의 기쁨도 잠시이고 긴 열 달 동안의 힘든 과정을 겪습니다. 그리고 출산이 가까워올수록 육체의 고통은 커지고 마음의 근심도 커집니다. 혹시 장애아이를 출산하지 않을까 마음의 걱정도 되고 산고를 어떻게 치르나 하는 염려도 됩니다. 하지만 이런 기간이 지나고 산고를 거쳐 아이를 낳아 보십시오. 그때의 기쁨으로 인해 아이를 낳는 고통은 기억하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기쁨으로 인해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고난 후에는 상상도 못할 안식과 상급과 행복이 있습니다. 그것이 내용으로나 기간으로나 상상을 초월합니다. 바울은 바로 이런 면 때문에 오히려 고난 가운데서도 기뻐하고 즐거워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고통이나 고난이라도 잘 참아 이 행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